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 일입니다. 이 후무사인데요. 이렇게 안 좋은 것도 있고, 얘는 뭐 그런데 괜찮고요. 얘도 뭐 열과가 됐어요. 그래서 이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열과가 될 때 따는 게 아니고, 가장 이상적인 건 이런 상태에서 따는 건데, 얘 조금만 더 하면 열과가 돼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따야 되나 봐요. 이 상태에서 사과처럼 파랄 때 따야 되나 봐. 그걸 지금 가늠을 좀 못 하겠습니다. 못 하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한 상자 땄습니다. 나무 하나에 상자 하나 땄어요. 거의 뭐 다 땄다고 해도 뭐 될 텐데, 이 정도로 해서 이게 지금 후무사입니다. 후무사. 후무사인데 국산자두밭에서 딴 거예요. 저 뒤에 나무 하나 심은 게 있었죠. 제가 그 한 뭐 이천 그러니까 육 년 정도에 심은 것 같은데요. 이천육 년도에 심으면 지금 몇 년이죠? 십구 년 정도 됐나요? 그겁니다. 예, 한 번도 제대로 못 먹었었는데 올해 지금 수확을 합니다. 그전에는 제가 뭐 그냥 논농사도 짓고, 어, 하다 보니까 그냥 방치했죠. 방치했는데 이제 대석이랑 후무사랑 다른 거 심고 나서 어, 또 그냥 조금 더 방치했는데 올해는 얘를 저걸 했습니다. 어, 좀 약도 치고 했죠. 아, 저거 노란데 저거 따야 되나 봅니다. 그러니까 이게 파랄 때를 따면 얘 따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약간 노란색이 비칠 때 따야 되나 봐요. 아, 저 위에 있는데 저거 따야 되는데 제 손이 안 돼요. 하나 딱 보이죠? 얘도 아직 내일 정도 따면 될 것 같고, 몇 개 안 남았어요. 이제 다 따고. 그러니까 한 상자 따니까 다 따요. 크기는 엄청 큽니다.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한데 대체적으로 커요. 어, 이 나무가 한 내가 보기에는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어, 따지 않나 싶습니다. 딴 것 같아요. 이십 킬로그램 넘게. 어, 이상입니다.